자, 여기 가두지왕이란 별명을 가진 펑이란 고등학생이 있는데요. 친구 아하이가 집단 린치를 당하자
阿海在哪儿？
我已经把他给废了。
17대 1의 전설을 남기기 위해 불량배들과 싸우게 되었는데요. 강력한 힘이 실린 펀치하며 빠르고 정확한 발차기로 그들을 제압하게 되었죠. 하지만 아무리 싸움 잘하는 펑이라도 다구리엔 장사가 없는 법. 이젠 하도 맞아서 점점 전의를 상실하게 되었고 어떻게든 테니스장 밖으로 빠져나가려 애써보지만 하여튼 존나게 맞게 됩니다. 다구리엔 정말 장사가 없다는 걸 절실하게 보여준 작품, 유송 감독님의 고혹자 가두지왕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액션 채널의 JKwondo입니다.
出去以后好好做人，不要再打架了。
8년 전 17대 1의 싸움 도중 의도치 않게 사람 하나가 죽게 되며 옥살이를 하게 된 펑.
你好，几位？
我找凯子。
마땅히 갈 곳은 없어 고등학교 절친이었던 카이를 찾게 되었고,
峰哥，美丽，这是我常跟你提起的峰哥。哎，老爷子没去接你啊？
有阿海的消息吗？
现在是道上的金牌打手。哥，你才出来，要不先在我这儿住一段时间吧？哥，你先坐会儿啊。哎呀，去，峰哥刚出来，没地方住。
不行。
哎，峰哥和我是光着屁股长大的哥们儿，住几天啊？
아이고, 친구가 좋으면 뭐래. 카이의 와이프가 이렇게 싫어하는데. 8년이란 시간 동안 세상은 너무나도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돈도 없고 거리의 노숙자로 외로움을 달래야 했죠. 항상 무공으로 아침을 열었던 펑. 일자리도 찾게 됩니다.
您好，请问工地上招人吗？
能吃苦吗你？
能。
刚放那这人可不能要。
하지만 세상은 너무나도 냉정한 법.
说是我们的人已经招满了，不好意思啊。
그런데 그때 가방을 훔치며 달아나는 그 지역 불량배들과 붙게 된 이이.
舍不得我们哥几个，都追到这儿来了。
에헤이, 남녀를 불문하고 다구리엔 장사가 없다니까?
有两下子。
깊은 잠에서 깨어난 그녀는
你是谁？干嘛抱着我？等等，或是那些坏人？
혹시 승가라도 만졌을까 펑을 의심하게 되었죠.
我晕倒时有没有占我便宜？算我什么也没说。
한편 펑은 이삿짐을 나르는 현장에서
这个什么看着嘴脸。
我就三个。
哎，怎么拉不动了？
慢点拉拉试试。
不行啊！
오호, 위험에 처한 아이를 구하며
小朋友，乖，没事的。
为什么不把绳子检查好呢？你们两个怎么干活的？太感谢你了。
不用谢。
겨우 숙소와 일자리를 얻게 됩니다.
请问您这还需要人 吗？
这是公司存放货物的地方，记得明天8点半上班啊。
谢谢啊。
하지만 펑은 트라우마가 있었는데요. 8년 전 그가 17대 1의 싸움에서 지게 된 게 체력이 부족했다 판단하여 이렇게 시간만 나면 기초 체력을 기르는데 열심을 다하게 되었죠. 어허, 그래도 17대 1은 안 된다니까. 출근 첫날
早。
第一天上班就迟到了。
陈头不是说8点半上班吗？
这样元老级别员工的待遇，8点半那是对。到了一个新的地方，要懂规矩，8点就要到哦。博哥罩子，那可是他的招
선배들의 텃세는 시작되었고 주인공 펑 앞에서 펑을 운운하며 가오를 잡기 시작하죠.
晓不晓得哪个是街头霸王的少年犯岳峰？博哥 和街头霸王那是拜把子的兄弟呀。
你认识他吗？
嗯，认识。
他杀人那天，博哥还替他挡了一刀。
这威蒙拜把子的兄弟，
对了，伤口在这儿。
这有恩怨的地方呢，他就有江湖。
博哥，过去的事情，
嗯。
아이구야, 펑이 어이가 없겠다.
快去买几瓶啤酒来，快去，快去！
한편 일이 끝나자마자 펑이 찾은 곳은
当年被你打死的那个少年，虽然无父无母，有时间去看看他吧。
죽은 불량배의 할머니가 계신 곳을 서성이게 되었죠. 사실 카이, 펑, 아하이는 아주 어릴 적부터 서로를 지켜주며 뜻을 같이 했는데요. 성인이 되어서 친구를 거두어주지 못한 게 카이는 늘 안타까워했죠. 그래도 셋 중에서 펑과 아하이는 어느 정도 싸움엔 일가견이 있었습니다.
只有戒毒才是真正的格斗。
那我是不是你可以信任的朋友？
说不定有一天我……
한편 이소룡을 뛰어넘었다던 보보,
一个人打 了20多个，我抓着一个人往死里打，因为我出手狠啊！我印象当中，这李小龙，
고아원에 컴퓨터를 납품하다
感谢您收容所的支持啊！
这小子还真有劲儿啊！
啊！
잠시 어릴 적 친구들과의 회상에 빠진 펑에게
在这干嘛呢？赶紧把东西搬屋里去，别放地下，放桌上。
그들의 잘못을 뒤집어 씌우게 됩니다.
哦，你小子想什么呢？你毛手毛脚的。那个屋里的电脑给人摆好了去。你怎么搞的你？
금방이라도 잘리게 된 펑을 며칠 전 거리에서
啊！你愣着干 嘛？赶紧给人道歉！
快快，这电脑多贵呀，你赔得起 吗？
구해줬던 이이가 도와주게 되죠.
啊！
你不用道歉。
今天收容所
이 일 하나로 서로의 마음을 열게 되었는데요.
我觉得你也是个好人。
그런데 그때
我和小帅在青年路年华酒吧遇到点麻烦，你赶紧过来吧，快点啊！
怎么了？
好，知道了，没什么。不过我得先走了，谢谢你的晚餐。
把你电话给我。
이이가 관심 있어 하는 것도 모르고 뚱보를 <laughs> 구하러 가게 됩니다.
电话联系。
怎么带走的呀？嘿，街头霸王还一个能打20，你们俩谁是街头霸王？
别开玩笑了，大哥，
今晚不把钱送来，
外面来个小子，说是找王博的。
肯定是我兄弟给我送钱来了。
到隔壁房间等我。钱呢？
没带。
没带。
我现在可以带我朋友走了吧？我可以带我朋友走了。
听说过街头霸王吗？听说过街头霸王的五指碎屏吗？
그런데 말이죠. 펑은 머리에 충격이 가해질 때마다 8년 전 기억나지 않던 것들이 되살아나기 시작하는데요. 아니 뭐예요? 다구리에 <laughs> 장사가 있었던 거잖아요. 이렇게 칼을 방어하려다 찌른 것까지 기억하게 되었죠.
这些孩子有些出生带有残疾，
不用担心，一切都会变好。
한편 꼬마가 그린 그림 한 장으로 아버지를 떠올리게 되었고, 어려서부터 병을 달고 살았던 펑이었지만
儿子，别怕，你给我站住！整天在外面打架斗殴的，
아버지의 은혜는 잊은 채 서로 갈라서야 했던 학창 시절을 떠올리게 되었죠. 그런데 그때 이 고아원 부지를 헐값에 먹으려는 이 회장의 건달들이 찾아오며,
怎么样，周先生？
根本没有按正常的市价收容所这块地。
嗯，
你可要考虑清楚了，
小心你这把老骨头！
펑을 한번 째리고 갑니다.
是不是李氏集团的人？
嗯，可没了收容所。
그날 저녁 그토록 보고 싶어하던 아하이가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跟我一起干吧，8年。
听说你现在是江湖上的金牌打手，
注定了是要靠拳头吃饭的人。有钱有拳头，才能拥有一切。
还在江湖上混。
你变了。
我现在只想过简单的生活。
但是你有困难，一定要来找我。改变主意的话，随时找我。
하필 엉뚱한 곳에서 아버지를 8년 만에 만나게 되었죠. 하지만 아버지를 찾아갈 여유도 없이 이 회장의 횡포는 계속되었는데요.
打击报复
老板，我们给了那么点补偿，收容所现在没人没钱，我们最好别搞太大动作。
如果时间拖得太久，父亲直接插手进来，我要收容所的房产证。阿鲁，想想收容所老头最在乎的是什么？
오직 정의를 위해서만 주먹을 쓰겠다던 가두지왕 펑의 심기를 건드리게 되죠.
收容所难道要搬家了？你还有2天的时间考虑。
都给我出去！
어른들에게 예의 없는 것들은 일단 조지고 봅니다.
以暴制暴是解决不了问题的。我一个糟老头子，他们不敢把我怎么样。
이 소문은 행동대장 아롱의 귀까지 들어가며
更不够狠，那小子出手极快。
你是在跟我说李小龙吗？
李小龙都不一定够他打，
一定要把这人给我解决掉。
고아원 원장이 가장 아끼는 이이와 아이들을 납치하라고 지시하게 되죠.
没有道德的 武力才是暴力。
이에 낌새를 알아차린 펑은
下车啊，大侠。
闭上眼睛。
이이를 기절시키며 연장을 챙긴 그들을 정리하게 되는데요. 이이는 구했지만 그만 아이 한 명이 납치당하게 됩니다.
时间不早了，你也该休息了。
明天见。
겨우 아이를 발견하고 다급해지며 선을 넘기 시작한 그들에게
你们这帮人渣！
참교육을 선사하죠. 이렇게 구독을 강요하며 어린아이를 구하게 됩니다.
他们已经是狗急跳墙，完全不择手段了。
李少团伙指使这件事的证据。
한편 이 회장은
你的那些拳手外强内虚，可惜你把他扫地出门了。
그래도 싸움 하나만큼은 인정한 누군가를 섭외하는데요.
这次我就饶你一次，是你欠我的。
상황은 급해졌고 이 회장이 직접 나서게 되죠.
老柳 树捉迷藏了，快进屋。
周先生，今天呢，
住手！
不要吓到孩子。你既然能打，我们就用打来解决问题。我就答应周先生的要求。
不行，以收容所为由做这种无 聊的事情。
이렇게 펑에게 고아원 걸고 싸움을 제안하며
我们为什么要相信你？
我们立字为据。
실력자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阿罗，把市面上最能打的拳手给我找来。
我都不会支持你用暴力去解决问题的。
这是我的个人行为。
我希望你慎重为之。
可以告诉我你为什么坐牢吗？
杀人。结果我十几岁就成为街头最能打的人。我小时候看了一部电影，用自己的方式去惩罚他，我觉得非常酷。他们给了我一个外号——街头霸王。
名字挺酷的。
被判了8年。16岁那年，我打死了一个人。出于那一点，我对自己发誓，
如果真有来生的话，下辈子你想投胎成什么？
来生我想做一只鹰。谢谢你。
别客气。
펑은 이이를 안심시키며 홀로 정의를 시전하기 위해 이 회장 아지트로 쳐들어가게 됩니다. 그 지역 싸움에 일가견이 있는 선수들을 죄다 섭외해 왔는데요. 내가 보기엔 다구리만 아니면 승산이 있어.
想请你帮个忙。
아니 뭐예요? 질 때까지 싸우는 거야? 아니 무슨 룰이 이래. 다구리만 아니면 돼 하여튼. 이거 봐, 파워가 틀리잖아.
我帮你做了这件事之后，你我之间两清了。
对方是个高手。
이렇게 두 명도 무사히 넘겼지만 이젠 힘도 빠졌을 텐데 하필이면
阿海，
出手吧，我们都没有退路。
펑의 학창시절 장난으로 이야기했던 말들이 현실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说不定哪天我们像拍电影一样来场生死对决。
펑의 진심을 알게 된 아하이. 어차피 곱게 나가지 못할 것을 알기에 자신을 희생하며 펑을 살리게 되죠.
你们走吧。
放他们走！不要替我去报仇。
你以后有什么打算？我们是一晚上的敌人，一辈子的兄弟。我留下来只会有更多的麻烦。
어떻게든 펑을 제거하고 싶었던 이 회장은
阿海已经是个废物了，他的底子不干净，对我们有利。
펑의 아버지도 건드리고
没事吧？
你在外面又惹什么事了？男子汉大丈夫，做事要敢做敢当，都不能让事情再恶化下去了。
그저 죄송스럽기만 한 죽은 불량배의 할머니까지 건드리며
婆婆，婆婆，
谁是伤者家属啊？
喂，
자신이 죽는 한이 있어도 이 조직은 쓸어버리겠다고 다짐한 펑이었죠. 그러면서 가두지왕을 알리는 점퍼를 입고 쳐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아직 다구리에 대한 트라우마는 남아있었는데요. 어떻게든 자신이 무게중심을 잃고 쓰러지면 끝장난다는 것을 염두하고 한 명 한 명 차근차근 조져나가게 되죠.
기존 다구리 때와 다른 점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무기엔 무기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战场上只有两种人：活人。你动手吧。
你真的不怕死吗？
위험한 상황은 모면했지만 조금 전 어깨에 맞은 총알 한 방이 크게 조여오며 8년 전 죄책감에 잠 못 이루던 죽은 불량배를 만나게 되죠.
我只是在错误的时间，每个人都会犯错，路过错误的地点而已。你还有那么多的事情没有做完。
爸，注意安全。
이렇게 모든 건 정리가 되었고 이이의 생일날 사랑을 고백하러 가는 길이었는데요.
岳父，明天是我生日，送你个礼物。
이 독수리 목걸이가 총알을 막아줘서 살았으면 했지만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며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번 작품도 실제 타격 중심으로 촬영하면서 많은 배우들이 병원에 <laughs> 입원하게 되었던, 실제 다구리엔 장사가 있는가를 실험했던 프로토 타입의 영화, 유송 감독님의 무술 인생을 갈아넣었던 보디가드 도시정벌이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액션 채널의 무술감독 JKwondo였습니다.
If you crip, get your crip on, sip, get your pip on.
알람 설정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Never slip, I'm in the mix with the fifth long. Never rip, see me fixing on my lip balm. Chip charm, chillin' with them Gucci kicks on. But like the kiss on, niggas get shit wrong. So I blitz fully flip and they getting pissed on. Life ain't a sitcom, gotta keep your wits on. Shit, niggas bitch up the snitch like Nick Barnes.